기뻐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와 허물로 단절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화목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저희를 정결하게 하옵소서. 마지막 때 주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화목하게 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으로 저희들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고 더불어 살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화해와 평강 없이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심을 아오니 먼저 화해와 용서를 구하는 손길에 용기와 능력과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이념과 지역과 계층과 세대와 성별로 인해서 분열된 사회를 화목과 평강과 하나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